한낮에 조금 덥게 느껴지는 3월 26일 금요일, 따뜻한 남서풍이 부는 데다가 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낮 기온을 끌어올리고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는 여전히 조금 쌀쌀하지만 한낮에 하늘에는 구름이 조금 있고 화창한 봄날이 이어지고 있어요. 주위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일이나 공부를 잘한다고 이야기를 하면 자만에 빠질 것이 아니라 더 열성적으로 노력할 수 있어야 해요. 찬사를 아끼지 않을 때 바로 책을 펴고 더 열심히 공부하고 하는 업무에 더 집중하고 운동장으로 달려가서 더 연습할 수 있어야 발전이 있어요. 칭찬을 듣게 되면 자신의 위치에서 이전보다 더 공부하거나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좋아하는 스포츠 훈련에 열중해야 해요. 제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잠시 노력하지 않고 게을러지면 바로 뒤처지게 되어요. 매주 1%씩 개선한다면 5번지년 안에 14배라는 경이로운 향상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코로나로 활동이 어려워 집에서 뒹굴고 지내면서 편안함을 찾을 것이 아니라 자기 자리에서 더 노력할 수 있어야 해요. 외부 모임이나 행사를 할 수 없어도 끊임없이 자신을 조금씩 개선해 나가는 자세가 어느 때보다 필요해요. 생각해 보면 나는 남에게 내세울 만한 잘하는 것이 없는 것 같아요. 기억상실처럼 반복되는 결심과 포기, 후회를 핑계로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인생을 살아오며 반복되는 패턴이 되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수록 낮아지는 자존감 때문인지 이런 정체된 반복으로 삶이 낭비와 후퇴를 하는 것 같아 걱정이에요. 자신이 원하는 꿈이 하나하나 현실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해요. 매일 5시 30분에 기상해서 명상과 기록하고 운동하고 있어요. 꾸준히 책을 읽고 글을 쓰고 매일 하는 운동 습관은 하루를 의미 있는 일에 몰입하게 해주고 나이에 비해 젊게 생각하고 행동하게 되는 것 같아요. 좋은 습관은 주위 환경에 쉽게 흔들렸던 하루의 컨디션을 바로잡아 주어요. 내가 원하는 것에 더 집중할 수 있고 그런 노력이 자신을 위한 시간과 배움으로 조금씩 몸과 마음의 변화를 만들어요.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면 무엇보다 하루가 훨씬 더 자신 있고 행복해지게 되어요. 하나의 시작으로 끊임없이 반복되는 과정이 쌓이면 탁월한 재능을 갖게 되면서 성과로 이어져 인생의 성공 시작점이 되어요. 누구나 다양한 시도 끝에 결국 해낼 수 있었던 것처럼 좋은 습관을 지니면 꿈꿔왔던 것들을 해낼 수 있어요. 소중한 것들을 해내면서 좋은 인간관계도 유지하며 여유로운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